안녕하세요. 축구터는남자 야진입니다. 좋은 분위기에 두 팀이 만났습니다. K리그 원 이십 라운드 순연 경기에서 인천과 성남이 맞붙었는데요. 인천은 최근 아홉 경기에서 사 승 사 무 일 패라는 대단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올해는 강등권 탈출을 넘어 상위 스플릿 진출까지 넘보는 상황이죠. 성남 역시 포항과 수원을 상대로 시즌 두 번째 이 연승을 기록 중이었는데요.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강등권과의 격차를 더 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죠. 하지만 인천의 기세가 더 강했습니다. 인천은 최근 보여주고 있는 조직적인 공수 밸런스가 이날도 빛을 발했는데요. 특히 효과적으로 파이널 서드 지역에 공을 투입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천이 어떻게 상대 위험 지역에 쉽게 진입할 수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은 지난 주말 라운드 광주전과 비교하면 대폭 라인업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대거 로테이션을 돌리며 무려 여섯 자리가 교체됐죠. 반면 성남은 인천과 달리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멤버들을 그대로 중용했는데요. 지난 경기와 비교하면 이스칸데로프 한자리에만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 이선에 있는 선수들한테 걸리게 된다고 하면은 인천의
성남은 최근 경기들과 같은 수비 대응을 보여줬습니다. 전방에 세 명을 세우면서 상대 쓰리백을 견제하고 두 미드필더가 중앙 길목을 막아섰는데 문제는 이게 인천에게 큰 방해가 되지 않았다는 점이죠. 인천은 중원 싸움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중원에서의 힘싸움보다는 전방에 많은 숫자를 확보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단번에 파이널 서드 지역으로 연결하고 그곳에서 유리한 싸움을 시도하죠. 이 과정에서 물론
다시 원터치로
자, 여기서
김현의 제공권을 활용한 다이렉트 패스를 시도하기도 하지만 더 눈에 띄는 건 후방 선수들의 패스 능력을 이용한다는 점입니다.
김현의 머리까지 맞지 않습니다.
뮬리치 선수가 어, 이선에 있는 선수들한테 걸리게 된다고 하면은 인천의 경기 운영을 좀 어렵게 가져갈 수도 있어요.
시작하자마자 인천이 하고자 하는 공격을 잘 알 수 있는 패턴이 나옵니다. 단번에 최전방으로 연결하고 공격수는 간결하게 처리하며 공격을 마무리하죠.
자, 전진 패스가 일단 한번 거쳐서 도달이 됐습니다. 멀리서 무고사의 슈팅!
그런데 이 과정에서 성남의 두 미드필더가 겪는 수적인 열세가 한눈에 보이는데요. 인천은 두 중앙 미드필더에 더해 후방에는 이강현, 그리고 전방에서는 김현이 숫자 싸움을 도우러 내려옵니다. 이렇게 네 명이 형성하는 중원에서 성남의 미드필더는 갈 곳을 잃게 되죠. 인천은 효율적으로
운영을 좀 어렵게 가져갈 수도 있어요.
자, 전진 패스가 일단 한번
전방으로 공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인천의 올 시즌 특징은 경기장을 상당히 넓게 쓴다는 점인데요.
거의 한 백 일이 지나서
이 역시 인천이 단번에 파이널 서드 지역으로 공을 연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시 공식전 리그 정규
넓게 경기장을 쓰면서 상대 압박 간격은 횡적으로 분산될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에 더해 다시 한번 수적인 열세가 겹쳐지면서 인천이 패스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넓게 확보되죠.
경기에 출전을 했는데 어, 뭐 생각보다 초반에 몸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많은 선수를 배치하면서 얻는 효과도 있습니다.
참 키가 큰
김현과 무고사는 물론이고 박창환까지 매우 높이 전진하며 상대 쓰리백 앞에 서는데요. 센터백들이 쉽게 전진 수비를 하기 힘들고 이에 따라 상대 공수 간격은 넓어집니다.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 타겟형 스트라이커 델브리지.
이 장면을 보겠습니다. 발밑이 좋은 델브리지가 전진해서 패스를 넣어주고 이번엔 무고사가 내려오면서 중원의 숫자 우위를 가져갑니다. 이스칸데로프에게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죠. 일반적인 쓰리백의 대응을 생각해보면 스토퍼가 올라와서 막아주고 나머지 선수들은 이런 방식의 수비를 펼치는 게 맞겠죠. 하지만 이곳에 박창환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뒷공간에 대한 위험이 존재합니다. 성남의 수비 라인이 함부로 전진하기 힘든 이유죠. 이 장면은 어떨까요?
원정에서의 경기
이제 보이시나요? 성남 미드필더를 상대로 네 명이 박스를 형성하고 이들의 틈이 벌어지면 그 사이로 곧바로 연결합니다. 이후 전방에 많은 숫자를 둔 이점을 살려 찬스로 연결하는데요.
운영에 있어서는 컨셉이 분명합니다. 상대로부터 승점을 뺏어오는 경기 운영.
네. 자, 김현 선수의 침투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단순한 뻥축이 아니더라도 인천은 효과적으로 원하는 곳에 공을 전진시킬 수 있는 것이죠.
박창환 옆으로 빗나갑니다.
네.
이번엔 성남 선수들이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높게 올라와 거슬리는 박창환을 상대로 강한 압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규성 역시 빠르게 빈 공간을 메우기 위해 이동하는데요. 만약 여기서 공을 뺏어내지 못할
퀄리티가 상당히 달라진 거잖아요.
네.
경우엔 곧바로 뒷공간에 큰 위험이 생기죠.
그러니까 기, 이전에는
수비 라인이 전진하지 못하면서 성남의 미드필더들은 부담이 커졌습니다. 전방으로의 압박도 신경 써야 하지만 그 뒤에 배치되어 있는 공격수들의 동선도 신경 써야 했죠. 이 상황에서 인천에게 아쉬웠던 부분은 이곳에서의 영향력인데요. 상대 수비 블록 안에 들어가 있는 이강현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볼을 연계하는 데
그러니까 오늘 조성환 감독이
높여가고 있는 홈팀 인천입니다.
집중했습니다. 뭐 이는 전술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했는데 이렇게 상대에게
사실 인천이 홈에서 성남을 상대로 해서
기점으로 오재석 선수가
둘러싸인 위치에서 공을
네.
오른쪽, 강흥구 선수가 왼쪽으로 가면서 경기가 공격이
뺏겼다가는 곧바로 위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네.
상당히 잘 풀렸거든요.
지금은 끊어냈습니다. 이스칸데로프가 뺏었고 뮬리치 공을 지켜봅니다. 뮬리치, 뮬리치.
아길라르의 투입은 이 점에서 큰 효과를 봤습니다.
자, 여기서 선수 교체가 단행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전제 조건인데 그 부분을 일단 해낸 것 같고요.
아길라르는 구본철과 달리 공을 받으러 이동하며 적극적으로 직접 플레이에 관여하는데요.
이제는 아길라르
상대 수비 블록 안으로 들어가 미드필드에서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해내죠.
인천이 이제 자신들이 원하는 라인업 들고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아길라르의 첫 번째 볼터치. 그래도 역시 인천은 김도혁과 아길라르를 투입했기 때문에
그리고 올라오지 않는 상대 라인에 허를 찌릅니다. 아길라르를 저렇게 편하게 두는 건 아주 위험한 행위죠. 아길라르만이 할 수 있는 패스였고 김현의 마무리 역시 환상적이었습니다.
멀리서 아길라르 길게 때려놨습니다. 김현 쪽이에요. 깃발 안 올라갔습니다. 김현 골! 인천의 선취골, 아길라르의 마법이 통했습니다.
야, 시간이 멈춘 듯이 넘어간 아길라르 선수의 엄청난 침투 패스. 김현 선수의 퍼스트 터치 완벽했습니다.
김현은 이날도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강윤구의 크로스가 올라갔습니다.
어, 좋습니다.
반대편! 아하! 뚫고 들어간 엄청난 슈팅!
단순히 공격 상황에서의 모습뿐 아니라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에도 숫자 지원이 필요한 곳곳으로 이동하는 헌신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조합이 인천이 뭐 시즌 초부터 이상
전방 압박. 델브리지. 김현이 내려와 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어, 마상훈 선수와 서보민 선수가 동시에 투입이 됩니다.
후반전 성남은 마상훈과 서보민을 투입하며 변화를 줍니다. 이는 수비보다는 공격 상황에서의 변화를 위한 교체였습니다.
두 장의 교체 카드를
해도 운영 방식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전반전 성남의 공격 상황을 돌아보면 박창환을 활용한 압박에 제대로 공격을 전개하지 못했고
이종성이 앞으로 보내봅니다. 하지만
홍지 선수 이런 선수들이 조금 더 득점에 같이 가세 있습니다.
네, 결국 성남은 이 뮬황, 뮬리치 선수에게만 좀 집중이 돼 있는 그 공격 포인트를 좀 많이 분산을 시키고자 할 텐데요.
경기장을 지나치게 좁게 쓰면서 촘촘한 인천의 수비를 파고들기 힘들었죠.
그렇죠. 그런
후반엔 공격시 사실상 삼 삼 사에 가까운 파격적인 포메이션을 들고 나옵니다. 센터백도 넓게 벌려서고 측면 자원도 높이 전진합니다. 전반과 달리
이스칸데로프.
너무 높은 지점에서 전방 압박보다는
경기장을 아주 넓게 활용하는데요. 전방에 많은 숫자를 배치한 성남은 공을 적극적으로 투입하며 공격을 시도해보지만 인천의 수비는 쉽게 뚫리지 않았죠.
근데요, 리차드가 올라와 있습니다. 오른쪽. 네, 잘 찔러줬어요. 땅볼로 깔아줍니다. 하지만 대각선 패스가 들어갔어요. 넘어졌습니다만 아무 상황도 아닌가요?
성남의 공격은 역시 이번에도 기승전 뮬리치였습니다.
네, 원터치로 크로스 뮬리치! 뮬리치!
뮬리치는 여전히 위협적이었지만 뮬리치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은 것도 문제였죠.
정면 왼발로 꺾어줍니다. 이태희 머리 맞고 떨어집니다. 이번엔 뮬리치예요. 뮬리치 돌아서려고 합니다. 뮬리치 네 명 사이 뮬리치! 어, 뮬리치! 벗어납니다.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어, 맞고 굴절이 됐어요. 뮬리치! 뮬리치! 떴습니다. 뮬리치!
못하고 덜컥덜컥 걸리고 있죠.
게다가 키가 크긴 하지만 헤더가 강점이라곤 할 수 없는 뮬리치의 머리를 노린 공격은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일단 뮬리치의 머리에 맞고 떨어지는데요. 수비. 왼발로 크로스. 뮬리치의 머리 닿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비 시에 전반전과 같은 문제를 노출하는데요.
뮬리치 선수는 저런 상황을 그냥 공을 허용해주는 살게 놔.
이강현.
후방에서 곧바로 공격수에게 투입되는 공을 차단하지 못하면서 추가골 위기까지 맞습니다.
오른발 패스. 자, 들어갔습니다. 무고사인데요.
자, 자, 자.
무고사인데요. 무고사 벗어납니다. 무고사. 혼자서 전방에서 싸우다 보니까 전방에 전반전에 비해서는 약간 좀 오, 네.
성남은 끝까지 뮬리치의 머리를 노려보지만 결과를 바꾸진 못했죠.
하지만 다시 갑니다. 띄워줬고요. 뮬리치!
오.
가 올라갑니다. 길게 때려넣습니다. 역시 뮬리치의 머리 쪽 맞고 떨어졌는데요. 세컨 볼도 몸을 날리면서 막아내고 있는 인천.
인천은 이번 승리로 무려 십 년 만에 홈에서 성남 상대 무승의 징크스를 깨버렸습니다.
인천 유나이티드 성남을 홈으로 불러들여서 인천 홈에서 십 년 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여기에 더해 승점 삼 점을 추가하며 리그 육 위 상위 스플릿에 진입했는데요.
네, 육 위로 올라가는 승점 삼 점을 안겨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김광석 선수도 오늘 경기 거한 뮬리치를 상승세를 이어나가는 인천.
조성환 감독이 이끄는 인천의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역시 오늘도 인천은 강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